안녕하세요. 소유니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인형들을 모아보기를 할 건데 제 인형을 몰아보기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나모롤. 오, 시나모롤. 맨날 졸업하는 시나모롤과 그냥 엄청 큰 리본을 달고 있는 시나모롤이 있어요. 자, 하나, 둘. 자, 그리고 이렇게 까만 곰돌이가, 까만 곰돌이랑 베이지색 곰돌이도 있네요. 엄마 새끼? <laughs> 우리 곰돌이 여기 리본에 러브라고 써져 있네요. 오, 리본이 둘 다 멋진 리본이 다 잘 어울리는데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핑크 다람쥐? 라고 할까? 음, 일단 어, 어미가 없어서 찾아달라는 거 아닐까요? 여전히 그렇습니다. 자, 크로미! 우! 여기 베이비 크로미랑 우리 대왕 크로미가 있네요. 자, 그리고 우와, 여기는 미니 인형 세트인데요. 먼저 카피바라. 급, 나는 카피비비베르베르 카피바라. 우. 자, 여러분, 우리 포토카드 몰아보기 쓰리였나 투였나? 그때 카피바라가 카피 카피바라가 인사해줬던 거 알죠? 카피바라 인사. 안녕하세요. 그렇지. 자, 그 다음 아크릴 집게 고양이. 이게 집게더라고요. 자세히 보니까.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편의점에, 아니 편의점이라 문구점에 오! 이거 아크릴 집게가 있다는 거에서 사봤어요. 어잉? 폰에서 이상한 게 울렸어요. 자, 그리고 어, 이것도 문구점에서 산 거예요. 아, 귀여워.
그래서 여기 하트무늬 좀 보세요. 아휴, 잘 안 보이네. 하트무늬. 그 다음에 우리 거북이 인형인데 다들 카피바라 인형 아시죠? 그게 있는 거예요. 자, 으이! 우리 카피바라를 한번 데리고 와 보겠습니다. 자, 데리고 왔습니다. 와, 귀여워. 으잉? 넘어졌네요. 아, 아, 멀리서 보면 귀엽지 않아요? 옆에 보세요. 눈이, <laughs> 눈이 좀 우울해 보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카피바라가 가방을 매두도록 할게요. 와야, 귀여워. 이거 보세요. 자, 눈을 뒤집으면 우와, 양 귀여워. 귀엽다. 자, 일단 얘 이름이 커피예요. 커피. 커피 색깔이랑 닮아가지고 그래요. 일단 넌 자고 있어. 코코코. 자, 그리고 또 카피바라가 있습니다. 아이고, 미안해. 자, 이번엔 또 카피바라가 있는데요. 자, 이 카피바라는 능력이 하나 있는데요. 자, 바로 날 수 있는다는 겁니다. 자, 우리 카피바라는 날 수 있습니다. 으악! 자, 날 수 있는 카피바라도 있고요. 자, 그 다음 어, 이 친구를 소개를 안 했네요. 아까 떨어진 친구인데요. 얘 이름이 코코예요. 코코. 얘 이름이 코알라여서 코코로 이름을 지었어요. 귀여, 아주 아주 귀여운 빵을 들고 있네요. 머리에 구름까지 있어요. 아이고! 넌 또 왜 넘어져? 아예. 자, 그 다음. 얜 토토예요, 토토. 토끼여서 토토로 했어요. 코코랑 쌍둥이에요. <laughs> 동물은 다르지만. 유, 당근 가방을 메고 있어요. 아이고!
자, 그 다음! 우와, 코코야, 토토야, 미안해. 자, 이 친구를 소개 안 했어요. 자, 이 친구는 이 이름이 <laughs> 아직 없고, 음, 이렇게 코가 분홍색이고, 눈도, 어, 얘는 맨날 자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우, 얘 아직도, 응, 그래, 여기서 자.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됐다. 자, 어? 아, 중요한 인형을 소개 안 했네. 짠짜잔! 이게 뭐게요? 여기에 P라고 적혀 있는 거 아시나요? 자, 이것은 사실 여러분 폴리 어학원 아시나요? 지벨 쪽에 있는 거? 거기를 제가 다니거든요. 저 학생이에요. 그래서 음, 유후! 이거 보세요. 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얼굴, 근데 눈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신기하다 이랬는데, 아, 이건 사실 제가, 아, 말해도 되나? 사실 이건 제가 학원에서 받은 건데 왜 받았냐면 왜 받았냐면 <laughs> 제, 제가 어, 리딩 테스트라는 게 있었어요. 리딩 테스트에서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를 쓰는 콘텐츠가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일, 왠지 모르게 일 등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 인형을 받았어요. <laughs> 자, 그래서 아우, 이거는 저에게 참 소중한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다음 인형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참! 아참! 제가 순간이동을 해서 갈게요. Ready, set, go! 자, 도착했습니다. 저, 우, 이 부리가 엄청, 엄청 튀어나온 이 오린, 오리 인형은 바로 친할아버지, 저의, 저의 친할아버지가 베트남에서 이걸 선물로 주셨어요. 우. 그래서 저에게도 이것도 엄청 소중한 인형이랍니다. 여기 잔망 루피 망토를 쓰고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 다음 어, 여기는 인형이 별게 다 나와요. 자, 어, 이 친구는 꼬미라는 친구인데, 꼬미. 그래서, 음, 꼬미는, 어, 꼬미는, 음, 약간, 음, 짜증내는 게 좀 많아요. 그리고, 음, 배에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얜 잘 먹는 것 같아. 아, 근데 여기 입에 묻은 게 약간 이상한 거예요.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 아, 빨간색 털. 아니, 근데, 아, 근데 예쁘게 생겼어요. 어, 여기 키링에 달기도 좋고. 자, 다음. 다음은 없습니다. 후. 그래서 없는데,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나요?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오늘 어떠셨는지, 어, 소둥이님들은 음, 어떤 인형이 있으신지 한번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